갈대와 억새. 흔들리는 것은 사람의 마음뿐만이 아니다. 베르디 오페라 리골레토 여자의 마음에 나오는 여자의 마음은 갈대와 같은으로 우리는 번역을 하여 알려졌다. 흔들리는 것은 사람의 마음뿐만 아니라 계절의 변화 속에서 자연도 흔들림이 늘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 시들어가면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갈대와 억새가 대표적인 것들이다. 갈대와 억새는 같은 과에 속하는 생김새도 비슷한 식물이지만 엄연히 다르다. 많은 분들은 그 서식지와 색상으로 둘을 구분하곤 한다. 억새는 주로 산과들에서, 갈대는 주로 물가에서 자라기 때문이다. 물가에 자라는 억새도 있기에 완전한 구분은 아니라고 봐야 한다. 갈대의 색은 갈색에 멋대로 헝클어진 머리카락 같은 형상이라면 억새는 흰색에 가까운 잘 빗어넘긴 부드러운 머릿결을 닮았다. 이름이 주는 뉘앙스와는 반대 형상이니 흥미롭다. 어원을 살펴보는 것은 둘의 차이를 선명하게 드러낸다. 갈대는 굵고 단단한 줄기를 가지고 있는데 속이 마치 대나무처럼 비어있다. 여기에 색이 갈색에 가까우니 갈색 대나무라는 말이 줄어들어 갈대라는 이름을 가지게 된 듯하다. 억새의 어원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아 보인다. 질기고 날카로운 잎 때문에 억새라는 이름이 자리를 잡은 것 같긴 하다. 갈대와 억새가 머금었던 겨울 햇살이 바람을 타고 춤추는 풍경은 절로 감탄사를 자아내게 한다. 살아있다는 생명력을 나타내는 은유인 듯하다. 메마른 잎들로 생명력이 다해가는 마지막 고통을 대수롭지 않게 살랑거리는 춤의 향연으로 승화시키고 있는 모습이 역설적이기도 하다. 하지만 간과해서는 안 될 사실이 있다. 갈대와 억새는 여러 해살이 풀이라는 사실이다. 잎은 옷을 벗어 던지며 메말라가지만 뿌리는 고요하게 땅속에서 겨우내 다시 새 생명의 잎을 잉태하기 위한 내적인 준비 과정에 있는 것이다. 우리가 봄에 세릇세릇한 소중한 연푸르름을 기다리는 것처럼 이들도 다가올 봄을 준비하고 있다. 해가 바뀌고 봄을 맞이하게 되는 시기에 리더들의 뿌리는 겨우내 어떤 푸르름으로 수놓을 준비를 하였을까?